안녕하십니까, 신원범 교수입니다. 여러분과 같이 지방 강의를 통해서 제가 근육과 질환과 또 수익의 매출과 그다음에 경락과 해부학의 관계에 대한 설명을 드리러 지방 강의를 가려 합니다. 일정을 설명드리고 신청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참가하고자 하면은 제 핸드폰 번호로 근육학 밴드로 초대해달라고 하셔서 거기다 신청하시면 되는데, 기존에 신청되어 있는 분들은 밴드에 들어가셔서 신청하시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3월 26일 날은 전라도 광주 1시부터 6시 교통문화연수원 중강당에서 합니다. 여러분들 충분한 공간이 있으니까 전라도 광주 분들은 오시면 되고요. 3월 27일은 대전 1시부터 6시 MG 한밭새마을금고 9층입니다. 롯데백화점 건너편에 있는 MG 한밭새마을금고 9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미리 신청하셔야 됩니다. 4월 17일은 대구입니다. 12시부터 5시 대구의 수성대학교 신비관 1층에 101호입니다. 대구 수성대학교 안에 신비관입니다. 4월 18일은 월요일입니다. 부산은 월요일날 진행을 하고 2시부터 7시 거제역 근처에 있는 거제종합사회복지관 4층 대강당에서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지방에서 직접 뵈면서 인터넷상에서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진정한 강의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려 합니다. 여러분과 같이 만날 수 있는, 신청될 수 있는 그 공간에서 같이 뵙기를 바랍니다. 신원범 교수를 직접 만나서 인터넷에서 못한 그 강의를 직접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강의 날 뵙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